여러분들 홈스쿨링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저도 홈스쿨링을 생각을 했었는데, 아, 너무 어려울 것 같아. 시간 너무 할애될 것 같아. 어떻게 아이를 같이 옆에서 봐줘? 라고 막연하고 어렵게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홈스쿨링의 전문가분을 모시고 홈스쿨링 장단점 그리고 프로세스 어떻게 시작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진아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대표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홈스쿨링을 하는 이유, 왜 하려고 하는 거죠?
네. 홈스쿨링은요, 똑똑해지고 더 많은 것들을 올바로 배우게 되죠. 일류 대학 때문에 이제 뭐 홈스쿨링을 하시면 안 되고 우리 아이들 똑바로 한번 키워보겠다 하는 것이 올바른 대답일 거라 생각하고요. 하기 전에 그래서 내가 왜 홈스쿨을 원하는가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성공이 무엇인지, 대학교 잘 가고 좋은 잡 갖는 게 성공인지 잘 생각해 보셔야 되고, 또 부모의 티칭 스타일 생각해 보셔야 되고, 아이들의 러닝 스타일을 다 좀 알으셔야 되고, 그런 것들을 좀 염두에 두시고 그 다음에 홈스쿨링을 좀 선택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가르칠 수 있으면 학교 왜 보내냐라는 이제 생각도 하실 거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초등교육, 중등교육을 받지 않았는데도 홈스쿨링이 가능한가요?
어, 그럼요. 그럼요.
어...
예, 저도 뭐 대학교 때 왔기 때문에 제가 우리 아이 딸 구 학년 때부터 했잖아요. 홈스쿨링을 하면 우선은 부모님이 아이하고 좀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돼요. 대부분 한 시면 끝나요. 열두 시나 한 시면은. 홈스쿨링을 했을 때 제일 좋은 점은 뭐냐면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할 수 있게끔, 그러려면 데리고 다니셔야 되니까 시간을 좀 할애하셔야 되겠지만 영어가 꼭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근데 또 단점으로는 홈스쿨링을 하면은 대학을 진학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이 사회성이 결여된다. 왜냐면은 학교에 가면은 뭐 아이들이 뭐 싸우든 뭐라든 거기서 이제 사회를 배우고 이제 친구들하고 relationship이 쌓이면서 대회를 나간다든지 뭐 이렇게 competition을 해가지고 상을 받는다든지.
음.
근데 이제 홈스쿨링은 이제 그런 게 없다라고 지금 생각을 드는데 그런 단점들을 좀 보완할 수 있는 방법도 있나요?
어, 너무 많죠. 너무 많죠.
아, 그래요.
오히려 사회성은 훨씬 더 좋아지죠. 공립학교 같은 경우는 위험성이 따르잖아요. 우선은 학교 안에서 bullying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죠?
음,
총기 사고부터 해서 마약부터 너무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한 보호가 된다는 것이 우선 홈스, 홈스쿨링의 단, 장점인데, 또 하나는 너무나도 많은 커뮤니티가 있어요. 뭐 우리 딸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은 그 marine biology 그런 것들에 관심이 좀 있더라고요. 어렸을 때. 그래서 그때 홈스쿨링 하면서 데리고 갔어요. 그랬더니 하루에 오 불이에요. 선생님이 자기가 이제 그런 거에 관심 있는 엄마들이나 옛날에 선생님 했던 이런 분들이 오 불 내고 바닷가에서 그걸 다 주워다가 다 보여주고 현미경으로 보고 이러면서 얼마나 재밌게 노는지. 수요일마다 하이킹하는 클래스들도 있어요. 그런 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홈스쿨링을 하면서도 그런 커뮤니티가 별도로 있다라는 거죠.
너무 많죠. 예, 한 지역에 몇백 개예요.
그 이 홈스쿨링도 종류가 있나요?
종류가 있죠. State마다 다른데 캘리포니아 같은 경우는요. 사립학교가 있고 홈스쿨링이 있고 그다음에 charter school이 있잖아요.
네네네.
Charter school이 또 두 개로 나뉘어져요. 온라인으로 charter school을 homeschool처럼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정부에서 돈을 받아요.
어,
그래서 저희 딸 같은 경우는 처음에 charter 온라인 홈스쿨링을 했는데 한 일 년에 한 이천사백 불에서 삼천 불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그걸로 공짜로 홈스쿨링을 할 수 있는 거죠. 우리가 Pure homeschool, Pure homeschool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피에스에이라고 해요. 피에스에이는 엄마가 교장이 되고 선생이 되고 아이가 학생이 되고 우리 집이 학교가 되는 캘리포니아에 신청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시월 일일부터 시월 십오일까지 사이에 신청만 하시면 돼요. 학교 이름 만드셔갖고 하시고 그 피에스에이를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음,
아니면 피에스피, 이거는 사립학교 밑에 homeschool처럼 되어 있어서 거기에 이제 들어갈 수 있고, 세 번째가 교사 자격증이 있는 교사를 고용해서 어, private homeschool을 할 수 있는 이 세 가지가 지금 어, homeschool 옵션이라고 볼 수 있죠.
음, 피에스에이가 있고 그 다음에 피에스피가 있고 그리고 이제 교사 자격증이 있는 교사분을 고용하는 방법, 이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눠지겠네요.
피에스피. 음. 네. 네. 네.
저희 아들이 이제 운동을 하다 보니까 타주 시합도 나가고 해야 돼가지고, 근데 저는 딱 생각했을 때 어쩔 수 없이 홈스쿨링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학업적인 부분은 조금 부족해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무지한 생각을 저는 했었거든요.
음. <laughs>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 그게 전혀 아니네요. 흔히 말하는 이제 뭐 아이비리그 뭐 진학률이라던가 이게 홈스쿨이 더 낫다라고 하셨는데 거기에 대한 뭐 숫자들이 좀 있으실까요?
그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말하는 아이비리그나 뭐 꼭 가고 싶은 대학교 homeschooler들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브라운도 육 점 육 퍼센트, 하버드 사 점 오 퍼센트, 엠아이티 육 점 육 퍼센트, 듀크 칠 점 사 퍼센트, 코넬도 십 퍼센트, 엔와이유 십육 퍼센트, 프린스턴 오 점 팔 퍼센트, 예일 오 점 구 퍼센트. 이 homeschooler들을 점점 많이 받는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훨씬 더 어, 졸업하는 비율이 높은 거예요. 그냥 아이들보다.
아, 대표님이 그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네.
입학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졸업이 대학은 중요한데 졸업자의 비율이 더 높은 게 홈스쿨링을 했던 아이들.
네. 네, 네. 어, homeschool 학생이 육십칠 퍼센트가 대학을 졸업하는데 오히려 이제 공립 학생들은 오십구 퍼센트였죠. 네.
음, 자, 여러분들 오늘 그 취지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 좋은 학교, 좋은 데를 보내기 위한 홈스쿨링을 위한 게 아니라 공립학교를 대신할 수 있는 옵션 중에 홈스쿨링. 하지만 그 홈스쿨링이 어, 좀 학업의 성취도가 낮고 대학을 못 간다라는 것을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드리기 위함을 다시 한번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홈스쿨링 정말 잘 몰라요. 근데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시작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어, 권하고 싶은 거는 이번 여름 방학 동안에 한 번씩 트라이얼 할 수 있어요.
Try를 하는데 대부분 공짜예요. 그러면 한번 우리 여름 방학 동안에 학원 보내시지 마시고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서 우리 아이에게 이것이 맞나?
음,
이제 저희 컨퍼런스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긴 하지만 좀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좋은데, 또 하나는 전화를 하면 거기서 친절하게 tutoring을 다 공짜로 해줍니다. 이제 그런 것들을 해주고 또 accredit 됐어요.
음,
Accredit 됐다는 얘기는 뭐냐면 하다가 내가 어, 나 공립학교로 가고 싶은데 다 인정을 해줍니다. 거기에서 주는 이제 성적표가 있거든요.
음, 네네.
그 성적표를 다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그 다음 걸로 들어갈 수 있고. 네, 홈스쿨링은 정말 하시게 되면 너무너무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아까 이제 방학 때 한번 try 해보자 라고 했는데, 그럼 방학은 뭐 학교는 방학이니까 그러면 그냥 온라인으로 홈스쿨링 하는 것을 그냥 한번 테스트만 해보는 건가요?
음. 어, 그러니까 뭐 레벨 테스트를 우선은 거기서 해주거든요.
어떻게? 네네네.
그러면 본인도 조금 놀라실 거예요. <laughs> 아이들이 이제 그거를 테스트를 하면 얘는 지금 어떤 수준이다를 먼저 거기서 얘기해 줄 거예요. 그러면 그 수준에 맞는 거를 나 한번 try 해보고 싶다. 그러면 한 달 동안 뭐 액세스를 줍니다. 그러면은 요것도 해보시고 저것도 해보시고.
오늘 시간에 이 홈스쿨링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다루기에는 너무 이제 짧은 시간인데, 홈스쿨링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여러분들이 좀 접근하시면 될까요?
네, 어, 저희 그 protect next generation dot org에 들어가셔서 어, 저희들 홈스쿨링 컨퍼런스 다시 보기. 그래서 저희들 홈스쿨링을 그동안 하시면서 이런 게 좋았다, 이런 게 안 좋았다, 이런 것들을 알려드려요. 그 컨퍼런스를 다시 들으시면 올바른 정보를 잘 가지셔서 시작을 하실 수 있죠.
과연 내가 홈스쿨링을 해야 되는 이유부터 한번 찾아보시고, 또 앞으로도 이제 홈스쿨링 관련된 거 있으면은 대표님께 많이 또 질문해 주시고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오늘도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부동산 투자 및 관리부터 부동산 경매, 플리핑, 비즈니스 프랜차이즈까지 네오집스와 함께하세요.